지금 통증은 좀 어떠세요?
허리만 좀 뻐근하고.
네. 그러면 허리 지금 그 통증은 좀 가라앉고는 있으신 것 같으세요?
예.
어, 자, 보시면 여기 허리뼈 삼 번, 사 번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디스크 찢어진 부 있잖아요.
예.
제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얇은 바늘이 들어와가지고 진정제 써도 좀 기억은 다 나시는 거죠.
예.
예, 일단 여기 들어와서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끝에 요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 고주파 열이 나오는 팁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자, 여기 팁은 크기가 엄청 작아요. 한 전체 크기가 한 삼 밀리미터 이 정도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가지고 이제 제가 계속 확인하면서 디스크를 태웠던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 골고루 다 태웠어요. 치료는 잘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잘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수면 마취하고, 이제 그 수면 마취하고 마지막 말고 중간에 기억 다 안 나시죠?
예.
마지막에 많이 힘드셨어요?
마지막에 좀 많이 잘.
어, 좀, 네, 그, 일단 여기 이쪽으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까맣게 꼬리뼈 통해서 이제 들어와서, 자, 이쪽에 이제 그 오른쪽 있잖아요. 어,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 부위만 한 게 아니라 까만 게 이제 약이 들어가는 길이에요.
예.
자, 이쪽에 들어와 보니까 요초번, 꼬리뼈 일 번도 많이 막혀져 있고, 어, 여기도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시경 영상은 이게 내시경 영상인데요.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
예.
이런 건 이제 그 주변에 눌러붙어 있는 찌꺼기 같은 것들이에요. 이런 찌꺼기가 많이 들러붙고 이제 하다 보니까 저런 것들이 이제 계속 신경 주변에 눌러붙어 가지고 통증을 좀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안에 노란색 보이는 거 있죠. 그럼 방금 보였던 노란색 저런 거는 이제 지방질이 되는 건데, 저런 게 이제 눌러붙어 가지고 신경을 계속 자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부위가, 자, 이게 딱 보면 막혀져 있잖아요.
예.
이런 게 막혀져 있는 것들이 이제 통증을 계속 일으키는 거죠. 이게 신경 지나가는 길목에 찌꺼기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제 많이 아팠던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에 그 뚫은 게요, 어, 여기도 좀 많이 막혀져 있던데요. 여기랑 여기 이쪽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까맣게 지나가는 게 신경 길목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신경 나가는 길이에요. 저 길이 이제 어느 쪽이냐면, 자, 여기 제가 이제 꼬리뼈 통해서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확인해 본 게 여기 이쪽이랑 여기 이쪽, 여기 이쪽하고 여기까지 삼 번, 사 번까지 다 뚫은 건데, 저기가 이제 신경이 나가는 길이에요. 자, 뼈를 없애볼게요. 자, 이렇게 길목이 있죠.
예.
이런 길목에 이제 청소를 다 해준 거예요. 찌꺼기가 이런 부위 이제 쌓여져 있으니까, 자, 이런 게 이제 다 한 줄기로 만나서 어디로 내려가냐면 다리로 내려가요. 그러니까 한 부위만 눌려있던 게 아니라 여러 부위가 다 눌려있다 보니까 통증이 많이 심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위쪽에 사 번, 오 번 쪽인데, 노란 게 다 찌꺼기예요. 이게 이제 뚫어준 거예요. 빨갛게 보이는 거 있죠?
예,
저게 그 신경의 염증이에요.
아,
되게 자극이 되니까 신경 주변이 이제 벌겋게 달아있고 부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부위도 이제 다 깨끗하게 청소를 다 잘 했어요. 이제 이런 부위를 계속 물로 씻으면서 어, 뚫어주고 약을 뿌려주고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한 겁니다. 뚫는 거 보면 여기 끝에 보이면 내시경 카메라가요. 옆에 까만 거 점 같은 거 보이죠?
예,
이게 내시경 카메라예요. 저걸로 이제 보면서 들어와서 이제 말씀드린 박리 있잖아요. 물로 뿌려가지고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고, 그 다음에 부어있는 염증에는 피부 까졌을 때 우리가 연고 바르는 것처럼 저기 염증 있는 부위에 약을 이제 발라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중간중간에 이제 계속 뺐다가 확인하고 다시 들어가서 하고 그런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 여기도 다 잘 뚫었어요. 일단 결론은 그 시술은 뭐 성공적으로 잘 됐고 크게 문제되거나 이제 그런 건 없으시고 해서 지금 증상은 좀 어떠세요?
네. 지금 뭐 크게 허리 뻐근한 거 말고는,
네, 네. 괜찮으시면 내일 퇴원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계실 수 있으면 월요일까지 계신 게 낫긴 해요. 왜냐하면 거리 때문에 그래요.
예,
갔다가 오시기 힘드시니까 중간에 어쨌든 물리치료 하고 하는 게 낫거든요. 다른 건 궁금하신 건 없어요?
네, 뭐 딱히 제가 또 뭐 알아야 되는 거 있나요? 혹시 뭐 관리라든지 아니면 잠, 잠자는 건 어떻게 자야 돼요?
어, 관리는
잠잘 때 일자로 자면 전에도 그랬지만 불편하니까 자꾸 옮겨 다니면서 자거든요.
네, 네, 네. 아, 주무실 때요? 주무실 때 한번 볼까요? 그 똑바로 누워 주무세요? 아니면 옆으로
아니, 처음에는 똑바로 눕고 자다가 왼쪽, 오른쪽, 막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세요?
네,
옆으로 주무실 때 보통 척추가 많이 틀어지거든요. 그러면 옆으로 주무시면 이런 U자 필로우 있잖아요.
네,
이런 거를 사가지고 옆에서 좀 끼고 주무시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야 허리가 좀 덜 틀어져요. 종류는 상관이 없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다리 아래쪽으로 가고 옆으로 이걸 끼워서 주무시고, 이게 옆으로 주무시면 여기가 뜨잖아요.
네,
뜨면은 이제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은 허리 베개가 따로 있어요. 뭐 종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집에 쓰고 있는 게 이거 쓰고 있는데, 이런 거 허리 베개 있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옆으로 주무실 때 이거를 깔고 주무시면 허리가 이제 이렇게 아치 모양이 돼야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깔고 아까 U자 모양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를 요 옆에다가 하고 주무시면 훨씬 허리가 편해요. 잘 때 자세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잘 때 틀어져 있으면 그때 자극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자세가 구부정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좀 가라앉고 나면 이제 재활이나 운동을 좀 해야 됩니다. 일단은 뭐 그렇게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요.